이게 여성, 이게 남성, 이게 인테리어, 이게 유니섹스. 이 잡지를 워낙 좋아해서 이 패션 매거진에 대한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 어떤 분이 또 댓글을 잡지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좀 해달라는, 일단 보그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이천십일 년도 이때는 편집장이 까린 로이필드였죠. 엠마뉴엘 알트는 패션팀 치프이었고 편집장은 그때 까린 로이필드였죠. 이때 보그가 굉장히 좋았고, 지금은 좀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때보단 별로. 이때 까린 로이필드가 있었을 때는 화보나 이런 게 뭔가 훨씬 더 artistic하고 이 프렌치 보그인가 파리 보그의 특색이 확실히 있었거든요. 지금은 좀 더 커머셜해지고 뭔가 좀 그 파리 보그만의 아우라? 이런 게 조금 퇴색된 느낌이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약간 이런 무드의 화보가 별로 없죠. 지금 나오는 파리 보그는. 그리고 이때까지는 보그가 파리 보그라고 했었는데 요즘엔 보그 프랑스로 바뀐 것 같아요. 보그를 패션의 바이블이라고 한다 그랬잖아요. 이건 이제 보그 코리아인데,
사실 보그 이전에 엘르가 더 먼저 나오긴 했죠.
엘르가 먼저 나오긴 했는데 엘르는 번역판 수준이고, 보그가 창간호 커버가 린다 에반젤리스타고, 국내 패션 잡지의 이전과 이후 그 성경 같은 교과서 같은 잡, 이 보그 파리가 있고 보그 유에스가 있고 보그 이탈리아가 있죠. 그 외에도 나라별로 다 있지만 저는 보그 파리, 보그 유에스, 보그 이태리 이 세 가지를, 보그 코리아까지 이 네 가지를 뭐 십 년 정도를 봤던 것 같아요. 제가 디자이너로 입문하는데 그리고 일을 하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됐던 잡, 디자이너를 준비하는 분이라면 저는 보그를 반드시 추천을. 이 보그 파리, 보그 이탈리아, 보그 유에스 이거 그 나라별로 특징이 있죠. 이 보그 프렌치 보그 같은 경우는 프랑스에서 활동하는 디자이너들에 대한 화보를 굉장히 많이 다루고, 그 안에서도 굉장히 Parisienne 느낌이 강한 디자이너들, 예를 들면 생로랑이라든지 이자벨 마랑, 보그 코리아 같은 경우는 사실은 지금도 보면 아, 이거를 좀 봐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뭐 인스타그램이나 핀터레스트 이런 걸로 접하는 거는 저도 잡지를 안 사고 한 몇 개월 감을 잃는 느낌? 이 잡지에서 주는 컨텐츠와는 확실히 다른, 예전처럼 그렇게 재미는 없어요. 솔직히 이게 패션 인더스트리에서 너무 오래 일을 하다 보면 이 패션 어떤 잡지나 뭐 이런 데서 다루는 컨텐츠나 이런 게 인이 박힌다고 그러죠.
너무 익숙해져.
너무 익숙해.
그지?
인이 박힌 거야.
시시하다고 해야 될까요? 그 다음에 보그와 같이 결이 비슷한 얘, 얘랑 친구가 될 수 있는 잡지가 하퍼스 바자가 있겠고 엘르가 있죠. 조금 다르지만 그래도 이 덩어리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애가 더블유 정도? 그 다음엔 젠틀우먼이 있죠. 이 젠틀우먼은 정말 처음에 나왔을 때 굉장히 센세이션했죠. 이 젠틀우먼 이전에는 약간 이런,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느낌을 좀 서정적이면서 보그와는 확실히 달라요. 보그나 이런 잡지들이 특히 프렌치 보그 같은 경우 굉장히 glamorous하죠. adult하기도 하고, 왜냐하면 프랑스의 파리의 그런 가장 하이엔드 패션을 다루다 보니까 젠틀우먼 같은 경우는 뭔가 훨씬 담백하죠. 담백하고 더 모던하고 더 컨템포러리하죠. 그 다음에 또 제가 좋아하는 잡지 중에 언컨디셔널이라는 잡지가 있는데, 얘도 뭔가 이런 젠틀우먼이랑 결이 비슷한 그런. 그 다음에 또 셀프 서비스 매거진이라고 있죠. 이 잡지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얘도 되게 오래됐죠. 스테파노 필라티가 생로랑 입생로랑을 할 때니까. 자, 그 다음에 이게 남성지거든요. 보그 옴무가 있죠. 보그 옴무는 국내에는 남성 패션 잡지가 지큐랑 아레나 두 가지밖에 없죠. 근데 지큐나 아레나는 사실 패션 잡지라고 하기에는 전문지는 아니죠. 이 보그 옴무 같은 경우는 완전 패션 전문 잡지죠. 남성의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렇게 패션 화보만. 보그 옴무 파리 같은 경우는 보그 파리의 남성 버전? 그 다음에 이 마세스라는 잡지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걸 테이프로 이렇게 봉인을 해놨죠. adult 컨텐츠. 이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난해해요. 난해하고 선정적이고, 그러니까 패션을 입문하시는 분이라면 별로 그렇게 좋아할 만한 잡지는 아니죠. 이 지금 사실 열기도 겁나는데 너무 선정적인. 그리고 이렇게 패션 화보 같은 경우도 굉장히 난해하죠.
자, 그 다음에 이건 Man About Town이라는 잡지고, 이것도 완전히 패션 잡, 이렇게 두껍고, 얘는 제가 알기로는 일 년에 두 번인가 네 번, 네 번 나오나? 자, 그 다음에 헌터 패션 매거진이라고 있죠. 이것도 완전히 패션 잡지예요. 남성 전용. 그 다음에 아레나 옴므 플러스가 있죠. 국내에서 발간되는 아레나 매거진 있죠. 그게 이제 men's 남성 잡지의 어떤 가십이라든지 뭐 culture 이런, 이런 거에 대한 전반적인 패션을 포함해서 그런 걸 다룬다면, 이 아레나 옴므 플러스는 완전히 only 패션만 다루는. 자, 그 다음에 V 매거진이 있죠. V 매거진도 완전히 패션 잡지예요. 패션 잡지인데 뭔가 화보 위주? 이 앤디 워홀이 창간한 잡지죠. 인터뷰라고. 이것도 굉장히 오래된 건데 이천칠 년도 인터뷰. 이 V 매거진은 완전 패션 매거진이고, 얘는 완전 패션 매거진은 아니에요. 전반적으로는 어떤 문화라든지 뭐 그런 이슈나 이런 걸 같이 다루는 잡. 이건 진짜 오래된 구십 년대 초반에 나온 인터뷰 매거진이죠. 이 베르사체가 살아있을 때 나왔던 잡지니까 굉장히 오래된. 구십 년대 잡지부터 지금까지 다 모았었는데 그 이사하면서 그 짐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 버렸죠. 근데 솔직히 좀 후회가 돼. 그 이데아 엘티디 같은 데서 구십 년대 그 아카이브 잡지나 뭐 카탈로그 이런 거 파는 거 보면 괜히 버렸. 이 팬 매거진도 좀 난해해요. 그 다음에 시스템이 있죠. 이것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잡지예요. 그 다음에 공삼이씨, 그 다음에 레플리카 매거진이 있는데 얘도 굉장히 좀 난해하죠. 글쎄, 보그 파리를 브랜드랑 결이 비슷한 쪽을 설명을 드리면 뭐 생로랑이나 이자벨 마랑 이 정도. 젠틀우먼은 브랜드를 예를 들면 피비파일로의 셀린, 뭐 보테가 베네타, 르메르. 자, 언컨디셔널도 마찬가지고 셀프 서비스 매거진도 비슷하죠. 근데 이거 중에 가장 좀 접근성이 쉬운 대중적인 걸 고르자면 첫 번째가 보그, 그 다음이 더 젠틀우먼. 이게 인기가 가장 많죠. 사실은 젠틀우먼이 요즘에. 무신사 클론? 뭐 유튜브 컨텐츠 같은 데서 뭐 패딩 베스트, 슬랙스 베스트, 뭐 내지는 무신사 상위 랭크 아이템 이런 걸 보고 옷을 구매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여기까지 보시지도 않겠죠. 패션은 누가 가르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어느 정도 투자가 필요하죠. 저는 오류를 좀 줄여주고 가이드라인을 드리는 이 레플리카하고 마세스, 이거는 정말 패션에 미친 사람들만 추천드려요. 고수들.
판타스틱맨이 있죠. 젠틀우먼을 좋아하는 사람이면 이 판타스틱맨도 반드시 좋아할 거예요. 같은 출판사고 패션을 그냥 즐기시는 정도면 국내 잡지나 아니면 해외 잡지 중엔 보그나 더 젠틀우먼, 판타스틱맨 이 정도만 봐도 사실은 충분하죠. 업으로 패션을 선택한다면 그 이상의 투자가 필요하겠죠. 뭐 한남동의 페이퍼뮤즈라든지 삼청동의 오에프알 서울 가면 이 잡지를 다 볼 수가 있어요. 이 가격이 사실 만만치가 않거든요. 한 이만 원 후반에서 칠, 팔만 원 정도 하니까 가서 직접 보고 선택을 하시는 게 가장, 사실 저는 요즘에 잡지를 예전만큼은 그렇게 안 사는 것 같아요. 좀 물론 저도 에스엔에스 영향을 받아서 안 사는 부분도 있긴 한데 요즘엔 이런 젠틀우먼, 보그 뭐 이런 거보다는 맨 어바웃 타운, 리에디션, 헌터, 레플리카, 마세스 이런 정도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나머지는 좀 이제는 저한테는 좀 시시하다고 해야 될까요? 재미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마지막으로 인테리어 잡지를 보여드릴게요. 얘는 카바나라는 인테리어.